대부분의 바울 서신들은 교회를 대상으로 기록되고 또 전달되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뭐 교회에만 편지를 써 보내지는 않고 개인에게도 편지를 써 보냈는데요. 어, 신약 성경에 남아있는 기록이 네 권 정도, 네 개의 편지가 남아 있습니다. 디모데 전후서, 그리고 디도서, 빌레몬서가 바로 개인에게 보내진 서신들입니다. 근데 디모데 전후서와 디도서는 목회자인 디모데와 디도를 대상으로 기록되었기 때문에 그래도 교회와 목회와 관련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런 점에서 빌레몬서는 아주 독특한 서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교회에 보낸 것 같지도 않고 또 목회자도 아닌데 한 명의 성도에게 보낸 편지이기 때문에 그렇게 느껴질 수 있는 것이죠. 당대 최고의 교회 지도자라고 말할 수 있었던 바울이 어떤 이유로 한 성도에게 이 편지를 보낸 것일까요? 이 편지의 발신자는 일 절에 의하면 바울과 형제 디모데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주 발신자는 바울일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자기 이름 앞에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이라는 수식어를 붙이고 있습니다. 물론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기 때문에 이런 표현을 사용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갇혀 있는 나 바울이라고 자신의 현재 상황을 여기에 담아서 묘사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감옥에서 편지를 썼다고 해서 항상 이런 표현을 붙이는 것은 아닙니다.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 네 권을 뭐 옥중서신이라고 보통 부르는데요. 바울이 감옥에서 이 편지를 작성해서 보냈기 때문에 옥중서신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에베소서나 빌립보서, 골로새서의 발신자 소개 부분에서는 갇힌 자 되었다 이런 표현을 쓰지 않거든요. 바울 서신에서 항상 유의 깊게 보아야 될 부분은 인사말 부분에서 바울이 어떤 묘사들을 하고 있는가, 어떤 수식어들을 사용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대개 본론에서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중요한 주제를 인사말에서 어, 또 발신자와 수신자를 소개하는 중에 언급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바울이 자신을 소개하면서 갇힌 자라고 표현한 것은 복선입니다. 앞으로 본론에서 이 갇힌 자라는 이 표현이 아주 중요한 의미로 부각될 것입니다. 이 편지의 수신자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미 압비아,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라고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는 아마도 부부로 예상이 되고요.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는 빌레몬의, 빌레몬과 압비아의 아들로 이해되기도 하고, 아니면 이 병사라는 표현이 사역자를 의미하는 표현으로 봐서 이 교회에, 이 가정교회의 사역자가 아닌가 이렇게 이해되기도 하는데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내 집에 있는 교회라는 표현은 당시의 교회가 가정집에서 모였던 가정교회였기 때문에 어, 이런 표현을 사용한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주된 수신자는 가장 먼저 언급된 빌레몬일 것입니다. 근데 빌레몬 앞에도 의미심장한 수식어가 붙어 있는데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인사말에서 또 발신자와 수신자를 소개하는 내용에서 허투루 어떤 표현들을 쓰지 않기 때문에 이 표현도 우리가 유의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라는 이 표현은 뭐 인사치레로 할 수 있는 말이라 치더라도 동역자라는 이 표현은 성경 어디를 보더라도 빌레몬이 바울의 동역자였다 이런 기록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좀 유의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이 빌레몬에 대해서 이런 수식어를 사용한 것은 빌레몬이 바울의 사역에 함께하고 있다는 인상을 심어줌으로써 빌레몬 스스로를 매우 중요한 사람으로 부각시키려는 그런 의도가 담겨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냥 빌레몬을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너는 나와 동역자다, 굉장히 중요한 일을 맡고 있는 사람이다, 이런 인상을 심어주어서 어, 빌레몬이 바울의 요청을 좀 더 쉽게 받아들이도록 만들려는 그런 의도가 담겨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바울이 본론에서 말하고자 하는 그 주제와 아주 깊이 연관되어서 이런 수식어를 사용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바울의 편지들은 당시의 일반적인 편지들과 마찬가지로 발신자와 수신자를 소개하고 난 이후에 감사를 표현하거든요. 이것을 보통 편지 순서상으로 감사 형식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바울의 편지와 당시의 일반 편지들 사이에는 차이도 있습니다. 대개 일반 편지들에서는 감사 형식에서 형식적인 감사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 시대의 일반적인 서신들을 뭐 한두 편 예를 들어서 보게 되면요, 아주 형식적인 감사를 이 순서에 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편지에서는 이 감사 형식에서도 본론에서 제기할 중요한 뭔가를 담아서 감사 형식을 쓰고 있습니다. 사 절 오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항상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바울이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기도할 때마다 빌레몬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는 것은 빌레몬에게 사랑과 믿음이 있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성도를 평가할 때 사랑과 믿음이 있다 이런 평가를 듣는 것만큼 뭐 더 큰 칭찬이 있을까요? 빌레몬은 바울에게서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는데 사랑과 믿음이 있다는 이 평가를 받고 있다는 것은 빌레몬이 올바른 성도로 잘 성장해 주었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칠 절은 빌레몬의 이 사랑과 믿음이 어떤 결과를 초래했는가 하는 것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바울은 빌레몬의 사랑과 믿음의 모습이 다른 성도들에게는 평안함을 주었고 또 자기 자신에게는 기쁨과 위로를 주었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다 아름답게 자라지는 않습니다. 뭐 그렇게 되면 참 좋은 일이지만 많은 경우에 그렇지가 않습니다. 근데 빌레몬은, 빌레몬은 믿음을 잘 받아들이고 또 믿음과 사랑 안에서 잘 자랐기 때문에, 아름답게 자랐기 때문에 복음을 전했던 바울 입장에서 큰 기쁨과 위로가 되었던 것이죠. 우리 자녀들이 사랑과 믿음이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잘 보여준다면 부모인 입장에서 얼마나 큰 기쁨과 위로가 되겠습니까? 우리가 평생 기도해야 될 그런 기도의 제목이지요. 그런데 여기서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초점이 있습니다. 바울은 빌레몬에게 사랑과 믿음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칭찬해 주었고 그 결과로 평안함을 주고 또 기쁨과 위로를 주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건 역시 앞으로 언급하고자 하는 내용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편지의 앞부분은 복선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바울이 앞으로 하고자 하는 말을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힌트를 주고 또 자신이 요청하려고 하는 그 어려운 내용을 말하기 편하게 만들기 위한 그런 장치들을 미리 다 마련해 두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뭐 좀 나쁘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그만큼 중요한 내용을 신중하고 또 조심스럽게 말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지 하는 것은 이 설교의 마지막 부분에서 언급할 것입니다.
근데 그 사이에 바울의 기도가 들어 있습니다. 번역하기가 꽤 까다로운 그런 구절인데요. 육 절 말씀입니다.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여기서 믿음의 교제라는 이 표현도 좀 쉬운 표현이 아니고 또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이 표현도 이렇게 번역을 했지만 원문을 보고 이렇게 번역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조금 어려운 구절입니다. 새 번역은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대의 믿음의 사귐이 더욱 깊어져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선한 일을 그대가 깨달아 그리스도께 이르게 되기를 나는 기도합니다. 뭐 더 쉽게 이해가 되십니까? 아니면 더 어려워지셨습니까? 믿음의 교제라고 번역한 이 부분에서 교제라는 말은 이제 번역하기가 아주 어, 이렇게 다양하게 번역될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새 번역에서는 사귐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일반적으로는 너그러움, 관대함 이 정도로 번역될 수 있는 그런 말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빌레몬, 너의 너그러움이 더욱 깊어져서 선에 대한 더 깊은 경지에 이르게 되기를 내가 기도한다, 이런 말입니다. 빌레몬은 아마도 충분히 선하지만 더 깊은 경지의 선에 이를 것이 아직 남아있고 그러기 위해서는 어려운 관문을 통과해야 하는데 이를 위해서 바울이 기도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 이를 정도의 선한 경지에 이르기를 바울이 기도한다라는 것이죠. 사실은 바울이 앞으로 빌레몬에게 하고자 하는 요청이 굉장히 선한 어, 경지에 이르러야 감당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감당할 그 어려운 경지를 위해서 어, 미리 기도하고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팔 절부터 드디어 본론이 시작이 되는데 본론의 앞부분 역시 매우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바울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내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바로, 바울은 빌레몬을 신자로 만든 뭐 영적 아버지와 같은 입장에 있기 때문에 명령하는 식으로 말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사랑으로서 간구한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간구한다는 말은 요청한다, 그리고 간청한다 이런 뜻입니다. 명령하다와 정반대되는 말이지요. 그러니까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간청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빌레몬에게 한 가지를 요청하려 하는데 그 요청의 원리는 강압의 원리가 아니라 사랑의 원리임을 분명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바라는 것은 빌레몬이 바울의 요청을 마음으로 동의해주고 자발적으로 순종해 주는 것입니다.
십사 절은 이것을 이렇게 풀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과거 오랜 시간을 권위주의 시대를 살아왔기 때문에 바울의 이런 태도와 원리가 좀 어색하고 때때로 뭐 어리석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뛰어난 리더는 카리스마가 있어야 한다고 우리는 생각해 왔거든요. 눈빛만으로도 꼼짝달싹 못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뛰어난 지도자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어쩌면 아직도 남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바울에 따르면 이런 방식은 교회에 어울리는 방식이 아닙니다. 복음에 어울리는 방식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따르게 하실 때 억지로 하지 않으셨고 죽음에까지 이르는 사랑을 보이신 이후에 자발적으로 당신을 따르게 하셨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고 그를 따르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보이신 이 원리와 통일한 원리를 걸어가야 하는 것이죠. 어떤 다른 성도들을 대하거나 어떤 요청을 할 때 예수님이 보이신 방법을 따라서 사랑의 원리로 어, 내 요청을 받는, 내가 대하는 어떤 성도가 억지로 강압적으로 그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그 일을 하게 만드는 이 원리를 따라서 어, 다른 사람을 대해야 한다는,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설득하고 기다려주는 그런 과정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이 사랑의 원리로 다른 성도들을 대한다고 하는 것이 쉬운 일은 결코 아닙니다. 근데 강압과 억지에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이 빨리 진행되는 것이죠. 사랑과 자의로 하게 되려면 시간이 많이 지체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강압과 억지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 어, 일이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 사람에게 어, 진정한 변화나 성숙을 초래하지 못한다라는 그런 어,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바울이 빌레몬에게 요청하려는 내용이 무엇인지 그 실체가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구 절 하반절에서 십 절을 보면요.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바울은 오네시모를 위해서 뭔가를 간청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매우 조심스럽게 글을 써왔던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바울의 글과 또 이후에 나오는 내용을 좀 참고해서 지금 상황을 좀 정리해보면 음, 상황이 이랬던 것 같습니다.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종이었는데 어, 빌레몬에게서 도망을 쳤던 것 같습니다. 도망친 노예가 된 것이죠. 아마도 도망을 칠 때 십팔 절에 나오는 표현을 보면 뭐 돈도 얼마를 훔쳐 나오지 않았는가 그렇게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감옥에서 우연히 바울을 만나게 되었고 참 성도가 되었습니다. 오네시모는 바울을 잘 섬겼고 바울은 오네시모에게서 적지 않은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네시모를 원래 주인이었던 빌레몬에게 돌려보내어서 빌레몬과 오네시모의 관계가 회복되고 그 후에 빌레몬이 자발적으로 오네시모를 바울에게 보내주어서 바울을 도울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게 되기를 바울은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이 지금까지 볼 때 어떤 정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 봐야 될 것은 바울이 자기 자신을 어떻게 묘사하고 있는가, 소개하고 있는가 하는 것인데요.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그리고 갇힌 자 되어, 이런 표현들은 뭐 물론 실제로 바울이 나이가 많기도 하지만 또 갇혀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굳이 이런 표현을 사용하는 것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좀 측은히 여길 수 있는 그런 여지를 주기 위한 것이지요. 아, 바울도 이렇게 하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이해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 바울은 자신과 오네시모의 관계가 매우 특별한 관계임을 몇 차례를 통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오네시모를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오네시모의 영적 아버지라는 것이죠. 자신과 오네시모의 관계가 이렇기 때문에 빌레몬도 오네시모를 좀 다른 각도에서 봐주기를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네시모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다고 주장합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전에는
내게 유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하므로 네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오네시모가 전에는 무익한 사람, 쓸모없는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유익한 사람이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오네시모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유익한, 유용한 이런 뜻이거든요. 이제 자신의 이름에 걸맞는 그런 유익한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전에 무익한 사람이었던 것은 아마도 노예의 신분으로 있었으면서도 도망쳤던, 그리고 어쩌면 돈까지 훔쳤던 뭐 이런 모습을 언급하는 것일 수 있고요. 어, 이제 유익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은 회심하고 난 이후에 사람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었다, 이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바울을 어, 돕는 사람이 되어 있고 또 틀림없이 빌레몬 너에게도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사람이 되어 있다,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는 내 심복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여기서 심복이라는 말은 어, 뭐 부하, 뭐 꼬봉 뭐 이런 의미로 오해될 수 있는 그런 번역이거든요. 그런데 어, 여기서 심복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칠 절에 나오는 마음이라는 단어, 그리고 이십 절에 나오는 마음이라는 단어와 같은 헬라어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사실은 마음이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나았을 뻔했습니다. 그는 내 심복이라 이런 말은 오네시모는 내 마음이다. 즉 오네시모는 나 자신과 사실상 똑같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돌려보내게 될 것이고 또 오네시모를 빌레몬이 맞이하게 될 것인데, 오네시모는 내 마음이다, 내 자신과 같기 때문에 오네시모를 맞이하는 것을 나를 맞이하는 것과 같이 해주면 좋겠다 이렇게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오네시모에 대해서 이렇게 구구절절이 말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막 측은히 여기는 마음이 일어나게끔 만들고 오네시모의 관계가 아주 친밀하고 돈독하고 자기 아들과 같은 이런 사람이다, 내 마음과 같다 이렇게 표현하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남자답게, 어른답게, 당당하게 오네시모를 너에게 보내는데 용서하고 받아들여라 이렇게 말하면 어, 되지 않았을까요? 아마도 두 가지 측면에서 바울은 그렇게 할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어, 지금 바울이 빌레몬에게 요청하려는 내용은 당시 상황에서 말도 안 되는 그런 요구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노예 시대를 잘 모릅니다. 역사적으로 과거에 노예 시대가 아주 오랫동안 있었다 하는 사실만 알고 있지, 우리는 노예 시대를 경험해 보지 않았기 때문에 노예가 어떤 존재인지 잘 피부에 와닿게 이해하지를 못합니다. 당시 상황에서 노예는 주인의 재산의 일부였고, 그리고 도망을 하게 되면 그 노예는 죽이게 되어 있었습니다. 주인의 재산을, 재산에 피해를 입힌 것이고 주인을 반역했기 때문에 죽이는 것이 당연했던 것이죠. 도망하는 노예를 죽이는 일은 당시 사회에서 지극히 당연한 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죽인다고 해서 당시 사람들은 뭐 그것을 비난할 수 없었고 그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였을 것입니다. 잘한 일이라고 막 칭찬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이런 요청을 하는 것이죠. 둘째로 바울은 빌레몬에게 복음 안에서 복음의 원리로 요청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의 원리가 무엇입니까? 앞에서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모습대로 힘으로, 억지로, 강요로 어떤 일을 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고 사랑으로, 자의로, 자발적으로 그 일을 하게 만드는 것이거든요.
바울은 빌레몬이 자신의 설득을 잘 이해하고 받아들여서 자발적으로 오네시모를 받아들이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빌레몬이 시대의 관행, 노예 제도가 당연했던 그 시대의 관행을 초월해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실현해내기를, 실현해내기를 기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 바울의 요청은 이 시대 상황을 감안하면 엄청난 요청이었다고 말할 수 있고요. 뭐 사랑의 혁명을 요청한 그런 요청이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뭐 구체적인 내용들은 사실 또 후반부의 내용과 같이 연관 지어야 되겠지만 어, 본문이 십사 절에서 오늘 본문이 끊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주는 교훈을 좀 정리해야겠습니다. 바울이 비굴해 보이기까지 할 정도로 빌레몬을 설득하고자 했던 것은 당시의 상황 때문이었고 또 복음의 원리를 실현하고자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교회와 가정에서 다른 사람을 대하거나 어떤 요청을 할 때 바울이 보여준 원리를 따를 필요가 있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인 그리스도인이라면 말이죠. 그것은 한마디로 강압이 아닌 사랑으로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청을 받는 사람이 억지로 그 일을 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잘 설득해서 자발적으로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복음에 합당하게 다른 성도들을 대하는 또 자녀들을 대하는 모습입니다. 얼마 전에 우리 교회에서 비전 수련회라는 것을 했거든요. 어, 그런데 많이 참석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어, 억지로 어, 참석하게 했다면 뭐 목자들은 참석하고 교사들도 참석하고 뭐 누구는 참석하시오 이렇게 했으면 더 많이 참석할 수 있었겠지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어, 광고로 이런 행사가 있습니다라고 어, 알리고 자발적으로 참석하게 한 그 모습이 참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교회가 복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습이거든요. 설득하고 자발적으로 그 일에 참석하게 만드는 것이 복음의 원리에 합당한 것입니다. 빨리 말을 듣지 않아서 뭐 동원되는 사람의 수가 눈에 뭐 만족되지 않는 그런 모습이 있을지라도 억지로 힘으로 강요로 하는 것은 복음의 원리에 맞지 않는 것이지요. 우리 자녀들에게 어떤 요청을 할 때에도 사랑의 원리, 자발적으로 하게 한 원리를 따를 필요가 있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막 지치고 막 힘들고 짜증나고 할 수도 있지만 아, 변화와 성숙에 이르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사실은 이것밖에 없거든요. 억지로 하면 하게 하는 척 보일 수는 있지만 실제로 그의 마음에는 막 저항감만 더 커질 수 있습니다.
빌레몬을 대하는 <clears throat> 바울의 태도는 비굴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빌레몬에 대한 바울의 사랑이었습니다. 상대방에 대한 존중이라는 모습으로 드러난 사랑인 것이죠. 이것이 바울이 빌레몬에 대해서 아, 정말 깊이 사랑하고 있구나, 정말 존중하는 모습으로 사랑을 표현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보여준 사랑이 빌레몬에게서도 나타나기를 바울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랑의 원리로 대하고 난 이후에 빌레몬도 오네시모에 대해서 그 사랑의 원리로 대해주기를 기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은 이런 식으로 전염되는 것이거든요. 바울의 사랑이 빌레몬에게, 그리고 또 빌레몬의 사랑이 오네시모에게, 그리고 그 사랑이 오늘 또 저와 여러분들에게 나타나서 우리를 통해서 또 우리 자녀들에게 또 다른 성도들에게 사랑이 전염되고 확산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울이 비굴해 보이기까지 할 정도로 자신을 낮추고 어, 초라하게 보이게 만들고 해서 어, 빌레몬을, 빌레몬을 설득하려는 그런 모습을 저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 당시 상황에서 이 요구가, 바울의 요구가 얼마나 엄청난 요구였는지를 생각해 보면 어, 바울이 이렇게 겸손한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바울이 복음의 원리를 제대로 실현하기 위해서 이런 모습을 보였다는 것도 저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이를 빨리 진행시키려고 멋지게 보이려고 강압과 억지를 사용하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지 않게 도와주시고, 느리더라도 정말 성숙에 이르게 만들 수 있는, 변화에 이르게 만들 수 있는 사랑의 원리, 자유의 원리를 저희가 잘 쫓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더디지만 그 열매를 우리가 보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 또 우리 자녀들에게서 이러한 모습들이 열매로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구하오니 우리에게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